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타고난 성격을 알아보고 인격을 높여가는 성장채널 윤태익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이런 얘기 많이 듣죠. 너 왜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어? 니가 인간이니? 니가 사람이니? 사람이 그러면 안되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거 무슨 얘기일까요? 동물과 사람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우리 여러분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무슨 꽃이냐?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웃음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동물 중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웃는 거다. 사람은 이렇게 웃는 모습이 있잖아요. 근데 동물 웃는 거 봤어요? 아, 물론 뭐 돼지 이렇게 머리 놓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웃는 모습이 잠깐 나오지만 실제로 모든 동물들은 웃지 않는다는 거죠. 누구만 웃어요? 그렇지, 오직 인간 사람만이 웃는 거죠. 여러분, 웃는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 그래서 웃음꽃이 가장 아름답다고 얘기하죠. 그런데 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가장 아름답지 못한 모습은 어떤 거냐? 그랬더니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아주 환하게 밝게 웃는 게 가장 싫다는 거죠. 왜 웃어야 될까요? 아우, 나도 좋고 남도 좋잖아요. 여러분, 밝게 웃는 모습이 좋아요? 어둡게 찡그리는 모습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밝은 인상을 가져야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뀐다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 거울 있잖아요. 저는 거울을 한 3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아, 내 모습을 거울을 통해서 딱 보니까 너무 험악한 거예요. 막 이 안에 뭔가가 좀 무서운 사람이, 인상을 쓴 사람이 이러고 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내 인상부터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늘 웃는 연습을 했어요. 운전할 때, 걸어갈 때, 혼자 있을 때, 또 이렇게 일하다가도 갑자기 슥 보니까 어우, 너무 인상이 안 좋은데 이렇게 웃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좀 인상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 또 우리 인생이 바뀐다. 인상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오늘 동물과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웃는 거다. 그래, 우리 많이 웃다가 죽자. 그렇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책상에, 여러분 집에 주변에 거울을 많이 놓고 자주 이렇게 자기 얼굴을 봐라. 얼굴 보면서 머리 스타일이나 뭐 이런 거 보지 말고요. 웃는 모습, 이게 스마일, 이런 거를 많이 연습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잘 풀릴 것이다. 그게 사람만의 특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 두 번째는요, 양심이라는 거죠.
동물은 본능적으로 사잖아요. 먹고 자고 싸고 또 번식하고 이런 거잖아요. 동물이 뭘 해놓고 나서 아우 쪽팔려, 아우 창피해, 아우 죄의식 느끼고 뭐 이런 거 봤어요? 아니란 말이죠. 동물은 그냥 신이 주신 대로 그냥 본능대로 살아간다. 그런데 인간 안에다가 뭘 심어놨느냐? 양심이라는 걸 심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욕심대로 살 거냐, 양심대로 살 거냐. 그래서 이 양심을 어떻게 살려갈 거냐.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뭘 욕심을 내고 나면 괜히 뭘 하고 나면 마음이 찜찜하고 뭐가 마음에 걸린다. 좀 뭔가가 좀 이렇게 캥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뭐죠? 양심에 걸렸다는 거죠. 골프 선수 중에 윤이나 선수가 양심 선언을 했더라고요. 그거 뭔지 아시죠? 자기가 골프를 치는데 룰 규칙을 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진 신고를 했는데 바로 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양심 선언한다. 또 이런 사람 있죠. 야, 양심이 밥 먹여주냐? 무슨 양심이냐 임마. 양심 같은 소리 하지 마. 욕심이나 잘 챙겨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 뿌린 대로 거두거든요. 어저께 보니까 어느 골프 선수가 이 스코어를 잘못 적은 거예요. 그래서 실격 처리가 됐다. 그래서 저는 골프 게임하는 그 골프장이 정말 양심이 살아있는 곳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우리 이 세상에 나오면 양심이 밥 먹여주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닙니다. 양심대로 사는 사람이 많이 있어야, 늘어나야 함께 잘 살 수 있잖아요. 그런 건 뭐죠? 우리 교통신호등 같은 거잖아요. 교통을 잘 지켜야 서로가 사고 안 나고 잘 살 수 있는 것. 이게 인간에게 주어진 동물과 다른 양심이라는 게 주어졌다는 거. 우리 양심을 얼만큼 잘 드러내고 살 것인가. 이렇게 두 번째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 세 번째는요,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 네. 우리 사람만이 공부를 한다는 거죠. 우리 이성도 살아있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아는 거, 지식, 이성적인 거, 합리적인 거, 이런 의사결정을 위해서 공부도 하지만 저는 사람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 일이 힘드세요? 사람이 힘드세요? 뭐가 힘들다 그럴까요? 그렇죠. 다들 사람이 힘들다고 그래요. 근데 사람 공부한 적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공부를 해야 정말 사람답게 살고, 니가 사람이니? 니가인간이니? 이렇게 소리를 안 듣는다는 거죠. 또 우리 갈등, 뭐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게 다 뭐죠? 사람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상대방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 엄마는 어떤 사람인지, 우리 사장님은 어떤 사람인지 사람 공부하는 시대가 왔다. 그래서 이 윤태익 성장 채널에서는 사람 보는 법, 나는 누군지 너는 누군지 이거를 얘기하고 어떡하죠? 인격 수준을 올려가는 거. 이게 뭐죠? 양심 수준을 올려가는 그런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답게 사는 행복을 누리시는 보람찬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